진짜 광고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무튼 이거 공속 그대로니까 그러면 롱 소드 한 개 가겠습니다.
음, 이 벌레 죽는 향기. 아,
누가 누가 킬 좀 줘요.
아 제가 드릴게요.
아이,
누가 스무스하게 킬 좀 주세요.
아이.
다니엘님, 절 죽여주세요. 당신이 위해서라면 전 죽을 수 있다니까.
아, 좀 더, 좀 더.
저놈을 노려!
뭐라?
저놈이 지나간다.
자, 이제 스킬은 뭐를 찍는 게 좋을까요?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아!
음, 위력이 매우 아름답군.
아! 어!
위력이 아름답군.
야, 저렇게 지나가는, 저렇게 지나가는데 미니언 갑자기 생성되면 웃기겠다.
저희 핑와 위치에서 시야 밖이에요, 여긴.
위력이 매우 아름답군.
어?
좀 더 멀리서 까세요. 좀 더 멀리서 까세요. 야, 이거 언제 되냐?
진은, 진은 와드 부수기가 힘들다, 단점은.
와, 나 진짜. 여러분들 오늘 방송 개오래 합니다. <laughs>
야후. 너무 좋잖아.
야, 부술 동안 관전,
아, 이 느낌이야. 너무 좋아.
개느린데?
오늘 안에 풀템은 찍을 수 있을까?
이거 평캔, 평캔 스킬 없.
평캔 스킬이 없습니다.
아, 너무 좋아.
워낙 한 친구라서.
나, 나 이거 조회수 오만 이상 안 나오면 유튜브 일주일 쉰다.
그냥 쉬고 싶다고 말하세요.
<laughs>
<laughs> 그냥 쉬고 싶다 말하세요.
그냥 쉬고 싶다고 말하세요.
유선님 목소리 자비종이래. 솔그리님. 와, 이득이 레이븐. 티, 티모쌤은, 티모쌤은 데리고 해야겠다.
아니, 아니. 하, 솔그리님 진짜 남 비하하지 좀 마세요.
맞아요. 뭐 하는 거야?
이게 얼마나 나쁜지 아세요?
뭐 하는 거야? 응?
아, 진짜.
몰라요. 님이 누군지. 레송님이 누군지 어떻게 알아? 어? 죄송해요. 압니다.
헐.
아이씨. 이진님 좀 멀, 멀리서 깔아주세요.
저도 모르신.
멀리서. 어차피 이거 사, 평타 사거리 좀 있으니까.
그린쿤, 그린쿤, 그린쿤?
아, 제발! 멀리서 까세요, 제발! 평타 사거리 안 닿는 데서. 제발. 제발.
티모쌤 자꾸 움직이심 왜? 한 대만, 한 대만 있어요.
신사가 안 될 것 같아.
아, 진정하세요, 산초님.
아, 신사가 안 될 것 같아, 진짜로. 아, 공격력.
그렇지.
뭐가지?
아, 그림 나가는 모습도 사랑스러워.
해바라기 가야지. 아, 진짜 답이 없다.
아니, 와드 아까 교수라면서.
에, 밀베. 아, 뭐야?
어.
끄끄까까 해달래요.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전생체조 시작!
어, 둘, 셋, 넷.
아, 뭐야. 신사 컨셉이라니까요. 정말.
심으로.
그냥 물버리님은 신사 컨셉 못할 것 같으니까 그냥 개 짖는 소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엉,
<laughs>
엉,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카림님도 멍만 하세요. 안 되겠어. 자꾸 이상한 소리, 이상한 소리를 내.
여기서 티모쌤이 제일 신사 같아.
둘, 둘, 셋, 넷.
멍.
최소 진 에이에스엠알. 아, 왜 사, 평타 사거리 왜 기냐?
아르르, 아르.
네, 매일 스트리밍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 시간 있다가 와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라인 관리자들이 잘해야 될 것 같아.
저 좀 나갔다 올게요. 라인 관리를 해야 한다니.
티모쌤 이거 보셈.
하나, 둘, 넷. 둘, 둘, 셋, 넷. 와, 나 진짜 언제 되냐 이거?
아니 애니 치매 있어. 티모 바로 앞에 두고 어디 갔니? 알츠하이머 고쳐야 함.
아니, 왜 애니 보고 놀리세요?
아니, 애니, 애니가 좀 병이 있어요.
막, 막 지, 지 고민형 티버 못 봤냐면서 옆에 있는데도.
그러니까 옆에 데리고 다니는데 지금.
저 이거 답이 없음 이거. 예예.
아니, 이걸 왜 간전하셔? 아니, 딴 분들을. 아니, 처형당한 거 봤다네?
그레이브즈가 와드 때리면 평타가 옆으로 그냥 퍼져요. 그냥 와드는 때려지고.
오, 별걸 다 하셔.
멍멍멍멍멍.
조용히 하세요. 응? 아 맞다. 유, 유선님.
더러운 짐승이라고. 네?
유선님 저랑 내기 하실래요? 이거 진이 풀템 맞추, 풀템 맞추는 시간이 만약에 삼십 분, 삼십 분 이내면, 이내면 제가 물버리님 목을 드릴게요.
넘어요. 그럼 삼십 분이 안 넘으면 제가 물버리님 목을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기하는 겁니다.
네.
예.
아이고, 신하님 어서오세요.
즐거운 구경.
공평하네요.
배우리 될 거다.
<clears throat> 멍?
응? 조용히 하랬죠?
멍멍?
아, 더러운 짐승이 있네.
조용히 하랬죠? 지금 내기고 자시고 그냥 님 목을 바로 갖다 바칠 수도 있어요. 응? 여기는 거리가 안 되나 보네. 아실 거라 믿고. 자, 하나, 둘, 셋.
예, 싸운다. 오, 네. 어?
잘 가요.
<laughs>
<laughs> 뭐야. 없어졌어.
빠밤, 빠밤. 십팔 렙 이겼습니다.
와, 빠밤. 빠밤. 와, 여태 고생 많이 했는데, 와, 너무 재밌게 끝난 것 같아.
어. <laughs>
평타전으로 한번 해보죠. 평타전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판 더, 한 판 더.
삼, 이, 일, 스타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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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사라졌어.
평타전인데 평타전 아니었음?
공속 개느려.
평타전이라며요.
어, 느려져.
평타전이라더라고.
이거, 이거, 이거 템, 템 선정이 잘못됐나?
평타전인데.
죽이지 마봐요.
평타전이라며요.
죽이지 마봐요. 아, 아, 평타전이에요?
평타전, 평타전 해보라고 제가 했는데 방금.
아, 그랬나?
네.
그래서 평타전 한다, 그, 평타전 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완, 완전히 평타전.
시청자들도 평타전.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이건 내가 이길 수밖에 없네.
아,
평타전은
자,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이거?
야, 저놈 잡아! 저놈 잡아!
여러분, AP 갱플이 이렇게 약합니다.
이즈, 이즈 어디 갔어? 이즈 안 오네?
이제 이 차 포탑에서 놀고 있음. 와드 박아주면 올지도 모름.
아씨.
응? 와드 박아주.
아, 아니 근데 이건, 이건 근데 스킬을 아예 안 쓰면 또 이게 의미가 없으니까. 암튼 진은 일 렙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아.
엔딩.